재밌다.
정말 자주
차라리 뒷담 말고 앞담 해주세요.
아니 왜 <laughs> 왜 네 욕일 거라 생각해?
돈 가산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갑자기 임신 가산점도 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.
네네 뭐요? 뭐도 가산점 줘요?
임신 가산점을 달라고.
아 네네.
음.
빠른 소리 하면 저 가차없이 자를 거임.
아니 제가 했다는 게 아니고.
착하고 영통할 거임. 알았어. <laughs> 아니 왜 님이 굳히는데? <laughs> 아니 넌 또 님은 또 왜 굳혀?
너는 <laughs> 이제 너는 나온다 이제.
아니 너는 정말 나빴다 할 때 너는 일 수도 있잖아. 너 괜찮아?
근데 그거 안 했잖아요. 님들 이게 바로 삼십 수 예측핵임. 기다려보자. 아니 여기면 좀 애매한데? 여기다. 안 맞았어요. 맞았어. 뭐야, 잡무임. 잡무임 잡무.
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
너 왜 서있니?
뭐야?
왜 서있니?
왜 서 있어요, 진짜?
어?
갑자기 서서 막 찌리직 찌리직 하다가 나가서 죽던데?
어...
어, 쟤네 전판이들 아니?
어케 섰누?
아, 그래요?
아이씨, 왜 안 맞아? 갓겜.
내가 지킬 거야.
내가 시킬 거야 치킨.
무시. <laughs> 비웃. 아니, 이게 맞아?
와, 시드니 너무 사기캐인데요? 죽었네.
아니, 너무 아픈데? 아니.
어, 안돼, 까미유 살려야 돼. 안돼, 호타루.
근데 호타루 내가 갈게.
아니야, 죽어도 괜찮아.
아니야, 나.
왜?
아니, 내가 죽였어. <laughs> 왜 나 못 믿어, 님들. 어이없네.
야, 간장게장 집 받았어.
하...
내가 다음 판은 꼭 탱커 할게요, 세기님.
아니야, 괜찮아요.
세기님 안 어울리는 소리 난다.
하고 싶은 거 해.
왜 하고 싶은데?
그럼 해.
아?
난 내가 딜러 해야지. 야호. 솔탱 시키자 저 사람.
까미요 진짜 왜 영딜임?
<laughs> 영길?
우리 여기 잭 있는데 한번 해보면 안 돼?
아, 시댁이 싫어요.
이, 내가 하랑이 스페이스 위치 생각해서 하려 했는데 거리가 딸리네요.
와, 솔직히 걔 잘 노린다. 내룸이, 내룸이.
레알 꼭 했다.
복견해야겠다. 잠시만, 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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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. 아, 우리 거구나.
우리 거잖아.
어?
어.
철거반 안 맞았어요. 게임 나갈까?
어, 너 궁캔슬 당했다.
어, 아, 잘못 넣었어.
어, 안 돼. 큰 거 못 만들어.
어, 안 돼요. 제 궁 켰어요.
상현님 그냥 힐러로 갑시다. 딜 영 계속 하십시오.
맞아. 어, 아직도 영이야.
지켜드리겠습니다.
어, 방금 때렸는데.
어?
아니, 분신 왜 안 터, 안 터뜨려?
분신 죽는 것 봐, 진짜.
분신 원래 가, 갖다 박아야 되는 거 아니야?
내가 그래서 호타루 할 때마다 기도하잖아요. 기도 메타라고.
아니, 왜 갖다 안 박아? 나 분명 저거 맞췄지 않아요?
<laughs> 몰라.
<laughs>
기도 메타라니까? 호타루 하고 있으면?
그러니까 기도해야 돼, 이거 할 때마다?
음.
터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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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져.
이번엔 제대로, 제발, 제대로, 제발.
<laughs> 맞췄잖아, 제발. 갖다 박아. 한번 해볼게. 다음 궁 쓸 땐.
어, 어메, 깜짝이야.
뭐야? 왜 너가 쫄아?
뭐야, 쟤.
쟤, 어, 멱살 잡고, 어? 헐크처럼 물어뜯어야지.
헐, 헐.
너가 할 수 있어.
그거는 헐크가 아니고 개잖아요.
어, 제꼈어, 제꼈어.
<laughs> 그니까. 아! 아니, 너가 이길 수 있어. 할 수 있다니까? 해.
이게 왜 맞아? 개빡치네 진짜.
아, 우리 웨슬리가 위험해.
와, 우리 제키엘 개빡쳤나보다.
그니까.
너무 아파, 무서워.
제키를 빡치겠다. <laughs>
너무 싫어.
누구야, 우리 제키를 빡치게 한.
누구인가? 누가 화나게 한 것인가?
빡치겠나?
누가 화나게 했냔 말이야! <laughs>
헐.
왜 자꾸 개소리 했는데.
아, 우는 소리였어요. 왜 개소리로.
아, 개소리야?
개가 우우 하면서 울 수도 있지 왜.
알았어. 존중해줄게. 너희 개소리를.
아, 감사합니다.
야, 가자.
감사합니다. 네, 헐, 헐.
어.
새로운 삶을 준다는데? 호타루 번지사.
까미유님 궁, 까미유님 궁, 까미유님 궁, 까미유님 궁 믿었어요.
까뮤님 저 한 번만. 까뮤님 저 한 번만. 어, 살았다. 아니, 까뮤님 뒤도 안 보네? 안 돌아보네? <laughs> 알았어. 당신의 궁에 리스펙을 표하지.
어디야?
응징 시간, 응징 시간. 터트려, 터트려. 갖다 박아, 갖다 박아, 갖다 박아.
웨슬리, 웨슬리, 웨슬리.
오, 헐. 님 뭐?
씨발, 다리 왜 풀리는 거야?
기도하니까 됐음.
어?
그 진짜 기도해야 된다니까?
클리브 아까 죽였는데 왜 또 살아났지?
아, 쐐기 못 맞추는 거 봄.
아니야, 근데 우리 까미유님이 죽이게 해주려고. 아까 까미유님이 나 살렸거든.
음, <laughs> 정말? <laughs> 정말?
어, 까미유님이 나 살림.
아니, 그건 봤는데 그거랑 쐐기 못 맞추는 거랑은 뭔 차라리 쐐기를
아저씨래요.
아니, 내가 쓰레기를, 내가 쓰레기를 맞, 맞추면
아예 안 쓰는 게 맞지 않나? 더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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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.
어딨어, 더듬더듬? 아, 나도 더듬더듬 할래.
어, 잘 펴가지고.
미안, 미안.
사람 되게 용감하다. 막 남의 집 괴로웠어.
음.
어, 내가 쫄면 어떡해. 내 우리 팀 마스코트인데.
언제부터?
<laughs> 봐봐, 지금 까미유님이 공감이 곧 누르잖아. 어, 마스코트.
우와, 대단해.
원래 전장에서도 맨 앞에 있는 왕, 그 뭐야, 지휘관이 쫄면 안 된다고. 아니, 마, 진짜로.
아, 근데 무시하고 있는데?
<laughs> 맞는 말을 하는 거잖아. 웨슬리 솔직히 활약할 때 나왔음.
어, 안 나왔어.
와, 밥이다.
나 했으면 나 활약할 때 나왔어. 궁 쓰자.
어, 싫어.
아, 기어태워 보낼라 그랬는데.
아니, 님님 여기.
아, 바로 바로 옆에 있어.
아, 와, 쟤 왜 이렇게 아파?
아, 호타루 드디어 일 됐어.
잘 죽었다.
아니, 왜 내 죽음을 반기는데. 나 영등했는데.
안돼, 내가 일 됐으니까. <laughs> 아무 상관없지만 아무튼 남이 죽으면 좋은 거다. 아까 그래서 그 루이스하고 티모시 되게 좋잖아. 많이 죽어서 얼마나 좋아.
왜? 어, 나도 지금부터 계속 죽어본다.
어, 신고.
리스폰 길어서 안 돼.
<laughs> 이미 늦음, 이미 늦음.
리스폰 길어서 심심해, 안 돼. 그니까.
분, 분당인, 어, 분당 일 데스 할 거면 아까 진작에 죽었어야 돼.
죽을 거면 한, 맞아, 분할됐어. 늦었어.
야, 너 쫄면 안 된다 했지, 내가. 난 널 그렇게 약하게 키우지 않았어.
아, 엄마, 저 삼십 렙이에요.
아니, 쟤도 이십육 렙이야.
엄마. 어? 그러네, 쪼밥이네?
어, 너가 이겨.
아, 잠깐만. 잠깐만, 들어와, 들어와. 어, 아니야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거기는 아니야! <laughs> 거기는 아니야!
거긴
아, 근데 시드니는 너무하잖아요.
드디어 갖다 박네. 아니,
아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
우리 웨슬리 너무 고고하게 trooper 때리는 거 아니야?
안돼, 망토 내 거야!
아니? <laughs>
말렌 개피.
내가 왜 내 돈인 줄 알아요?
에헤헤. 에헤헤헤.
어?
아, 나와, 나와.
아니, 꼭 우리 와이드에서 그래야 돼?
아, 그러게.
어.
왜 여기 있으면 다 와이전이지?
근데 이거 공지라서 이득인 분들.
이거
미안해, 왜 여기까지 나오셨대?
야, 어, 시드니 어디 갔어?
야, 임마! <laughs>
아니, 이거 잡히면 어떡해!
얘가 잡은 것이요!
웨슬리, 참전한다.
거기서 짜릿해 쓰시면은.
웨슬리 참전한다.
어, 평타 못 맞췄네.
아니, 나한테 줘야지 왜 지가 먹어.
니 풀피잖아요. 어이가 없네.
아, 그래도 나한테 한번 뿌려주는 게 왜 더 덥나요? 내가 어차피 안 먹는다는데?
<laughs> 아.
아니, 난 왜, 난 왜, 난 왜?
제 킬만 살려줘야지.
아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꼬록꼬록?
아니, 분신 잘 가. 너의 희생은 수고했어.
이거 이거 양양 양양.
아, 냠냠!
님들 뭐 죽이고 있어?
이거 딴 데치 다 쳐다해.
시드니.
왜 거기까지 가 있어?
내가 여기까지 데리고 왔어.
와, 웨슬리 너무 맛있겠다.
아,
나중에 호타루가
뭐요?
됐죠?
왜요?
킬 줬잖아요.
알았어요. <laughs> 신데레네. 어차피 다 할 거 하고 줄 거 줄 거면서 왜 그렇게 웃어요?
가식적으로 한번 웃어봐, 웃어봐.
오, 오, 자식들 맛있는데.
trooper 때리죠.
예산 바뀐걸?
뭐야, 난 멋진 음악이 난데.
옛날에 이렇게 하면서
아, 웨슬리, 웨슬리, 웨슬리.
웨슬 웨슬 웨슬리 노래를 한다.
아니, 나한테 왜 그래? 나한테 왜, 나 왜, 나 왜?
밀고 들어갑시다 그냥.
그래.
뭐하니 클리브 여기서? 너 왜, 왜 여기서 그러고 있니?
아, 너무 강해버렸다. 뿔 따버려.
말레 맞았어요?
만들 거야, 캔. 와, 님 저 기도했는데 진짜 빨리 터짐.
그래, 기도하면 된다니까?
좀 간절했나 보다. 방금 기도는 다 터진 거 보니.
어.
간절.
간절해야 돼.
한조라고?
한조 대기 중.
<laughs> 우리 다 귀 안 좋아? <laughs> 나도 귀 안.
평균 평균 연령이 높아.
어, 그렇게 말하니까 좀. <laughs>
기분 좀 나쁘네요. 같이 역.